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삼일 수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아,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사사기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깊이 경험하고 또 사사기가 주는 교훈 통해서 깨닫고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 달려가기로 결단하는 그런 변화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벳세메스 주민과 벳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벳세메스와 벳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 오늘은 정복 이야기 가운데 특별히 요셉 지파의 정복 이야기 그려져 있습니다. 아, 이십이 절 보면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요셉 가문은 요셉 지파들이죠. 요셉의 두 아들들 므낫세와 또 에브라임 지파들을 의미합니다. 아, 이 요셉의 지파들에 관한 이야기이죠. 아, 여기서 요셉 가문이 베델을 치러 올라갔다, 이제 베델을 차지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베델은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아, 야곱이 부모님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가는 도중에 아, 그곳 베델이란 곳에서 아, 하나님을 만나고 단을 쌓고, 예, 또 서원을 하고 주님과 언약을 맺은 곳, 그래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베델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이다. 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베델교회 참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다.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아, 죄 많은 인생이, 속이며 살아왔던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음을 통하여서 아, 그의 삶이 새롭게 변화되기 시작한 곳, 새로운 변화의 출발이 되었던 곳, 그곳이 바로 베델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베델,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진 곳이 되겠습니까? 아, 죄 가운데 살아왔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서 주님과 언약을 맺으면 아, 우리의 인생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우리의 베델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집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베델이란 곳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야곱이 이곳의 이름을 베델로 지었다고 했는데 원래 이름은 루스였습니다. 루스. 하나님의 집이 아니었죠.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베델이 아니라 루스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루스는 그냥 살구나무라는 뜻입니다. 어, 근데 야곱이 이 루스라는 지역을 하나님과 언약함으로 베델, 아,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이름했죠. 어, 이 요셉 가문이 이제 다시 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곳을 점령했습니다. 베델 땅을 차지하는 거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까? 그 영광을 요셉 가문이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마음 아픈 일이 있습니다. 이곳이 다시 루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인생에서도 루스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세상의 향락과 세상의 열매와 또 세상의 아, 그런 어떤 쾌락이 있는 그런 루스가 하나님의 집으로 또 변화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베델이 다시 루스가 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자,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자, 요셉 지파가 음, 그 정탐꾼을 이 베델 성읍 가운데 보내서 아, 한, 그 중에 한 사람에게 이 성읍의 입구를 보, 보이라. 무엇입니까? 이 성읍에 관한 정보를 좀 알려줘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살려줄 거야. 너에게 잘해줄게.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언약을. 자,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 이제 간파가 되셨습니까? 야곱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서원의 언약을 맺어서 이곳이 여호와의 집이다. 이제 내 삶은 여호와의 집, 베델의 삶입니다. 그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요셉 지파가 충분히 하나님과 언약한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는 족속 아닙니까? 그 언약을 근거하여 자신감 있게 어제 말했던 것처럼 믿음의 자신감으로 순종하여 이 정복하면 되는데, 이 베델 성읍 안에 있는 어떤 한 사람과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세상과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과 그와 언약을 맺음으로 인해서 정보를 얻어냈어요. 예. 그래서 베델을 치게 됩니다. 근데 이 언약한 대로 이를, 이 사람을 선대해서 내보내는데 이 사람이 그 인근에 어, 어떤 성읍을 세웁니까? 예, 루스를 세웁니다. 이십육 절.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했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시 루스가 나옵니다. 베델의 원래 성읍의 이름이 루스였어요. 하나님의 집이 아니었던, 아, 어떤 세상의 악과 또 세상의 모든 것들이 들어있었던 하나님과 관계없었던 땅의 이름 루스, 그 루스의 이름이 다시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이 인근의 루스를 지었든 뭐 헷사람의 땅이라고 했는데요. 아무튼 다시 루스가 부활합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었던 땅의 이름 루스, 이 루스가 다시 부활하게 되는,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만 언약할 때, 주님과 우리와의 참된 언약의 관계 속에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베델의 삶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삶이 됩니다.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삶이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안전함이 있고요. 주님 지켜주시고요. 하나님의 집, 여호와의 영광의 임재 가운데서 누리는 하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언약이 아니라 세상과 언약할 때 예, 우리의 삶에 루스가 다시 찾아옵니다. 여호와의 집이 아닌 곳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곳곳에 베델이 많습니까? 아니면 루스가 많습니까? 하나님과 언약할 때 그곳은 베델이 됩니다.
그러나 세상과 언약할 때, 세상과 친해질 때, 또 세상과 함께 갈 때 우리의 삶의 어느덧 어떤 영역에 루스가 생겨나게 됩니다. 예전에 나의 루스의 삶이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요셉 가문, 베델을 다시 얻게 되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되었지만 그들은 사람과 언약함으로 인하여 또다시 그들의 삶의 영역에 루스가 생겨나게 되었다. 이 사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깊이 또 두렵고 떨림으로 각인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결단합니다. 세상과 언약하지 않기 원합니다. 여러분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세상과 언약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과 언약하겠습니다. 주님과만의 언약의 관계 속에서 신실한 삶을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세상은 언약의 대상이 아닙니다. 변화의 대상이죠. 예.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전파하여 변화시킬 변화의 대상입니다. 세상과 언약하지 맙시다. 세상과 언약한다는 것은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또 세상적인 것을 용인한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요셉 지파가 그리했던 것처럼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언약 속에서 어, 임하게 되는 베델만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 감사합니다. 어, 야곱처럼 죄 많고 또 속이는 자로 살아왔던 것이 우리의 삶이었는데 그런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어주시고 우리의 삶에 베델을 허락하신, 선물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드립니다. 그러하기에 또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에 신실하지 못하여 세상과 언약을 맺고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을 허용하며 살아왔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하기에 요셉 가문처럼 루스도 다시 건설되어진 것을 보게 될 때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세상을 사랑하고 언약함으로 세운 루스가 있다면 주님 다시 헤렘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과의 신실한 언약, 그 언약만 붙들고 나아가 우리의 전 삶이 오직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베델로만 채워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